청소도 잘 되면서 가성비 좋은 로봇 청소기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은 역대급 세일 기회를 잡으셨습니다. 지금 가성비 로봇 청소기가 반짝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로보락의 간판 모델이죠. 로보락 S8 maxv Ultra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차피 살 거라면 할인받아 사는 게 좋은 건 당연한 거잖아요. 로보락 할인 잘 안 하는 거 아시죠? 근데 현재 반짝 세일을 무려 25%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판매량 1위 로보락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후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혹시 영상을 늦게 보셔서 세일이 끝났어도 실망하지 마세요. 다시 세일을 하면 제가 바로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세일가를 빠르게 알기 위해선 구독 누르시고 알림 설정하시면 빠르게 아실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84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와우타임 특가로 무려 45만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이달 들어 최저가네요. 무려 139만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84만원짜리 로보락 S8 maxv Ultra 로봇 청소기를 139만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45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며칠 전에 구매하신 분들은 속 좀 상하시겠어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로봇 청소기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청소 타입을 선택해야 합니다. 흡입용, 물걸레용, 흡입과 물걸레 겸용 제품이 있습니다. 요즘은 흡입 물걸레 겸용 제품이 대세입니다. 한 번에 청소와 물걸레질을 해결할 수 있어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 다음 고려할 사항은 센서 타입입니다. 요즘은 LDS 센서나 자이로 센서 탑재 제품이 많습니다. LDS 센서는 레이저 기반 센서로 레이저를 이용해 공간을 정확하게 매핑하여 청소 경로를 계획합니다. 훨씬 정확하고 효율적인 청소 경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이로 센서는 회전 속도를 측정하여 로봇 청소기가 얼마나 이동했는지 파악하는 방식으로 조금 저렴하지만 정확도가 떨어지고 실시간 매핑이 어렵습니다. 요즘엔 가격 차이도 크지 않아서 무조건 LDS 포함 제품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흡입력입니다. 요즘 출시되는 로봇 청소기의 흡입력은 일반 청소기보다는 흡입력이 낮지만 일상 먼지나 머리카락 등을 처리하는 용도로 5000파스칼 이상 정도면 일반 가정용으로 적당합니다. 또한 구석구석 청소를 위해서는 사이드 브러쉬는 필수로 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스테이션 기능입니다. 먼지 비움 기능, 물걸레 자동 세척 및 건조 기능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관리가 편리합니다. 자동 비움 기능이 있는 제품은 먼지통을 비우는 번거로움이 줄어듭니다. 특히 물걸레 자동 세척 및 건조 기능은 사용자들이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며 가장 만족하는 기능이니 조금 더 비싸더라도 꼭 포함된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걸레를 직접 세탁하는 번거로움을 줄여주고 청소 중간중간 걸레를 세척할 수 있어 훨씬 위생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또한 배터리 자동 충전 기능도 필수적이에요. 청소를 돌려뒀는데 배터리가 다 되어 청소가 안 되어 있으면 안 되겠죠. 부가적으로 앱의 유무나 편의성을 꼭 확인해 보길 추천드려요. 로봇 청소기의 앱은 사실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외출 중에도 청소가 가능하도록 해줘요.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로보락 제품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로보락 S8 MaxV Ultra 제품은 LDS 센서를 탑재하였을 뿐만 아니라 Reactive AI 2.0을 탑재하여 AI를 결합한 정밀한 지도 작성과 장애물 회피 기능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흡입력과 엉킴 방지 시스템으로 깔끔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1만 파스칼로 매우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와 이물질 제거에 탁월하고 청소기 고질적인 문제인 머리카락 엉킴 발생 시 커터로 자동 처리하여 흡입합니다. 또한 듀얼 브러쉬를 가지고 있어 두 개의 브러쉬가 더 강력한 청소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FlexiArm 사이드 브러쉬로 모서리 먼지까지 완벽 제거해요. 로보락 제품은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을 가지고 있어 청소 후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클린 스테이션이 있어 손쉬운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물걸레 자동 세척 및 건조 기능을 가지고 있어 청소 후 물걸레를 자동으로 세척하고 건조의 위생적 관리가 가능합니다. 완벽한 핸즈프리가 가능한 8in1 올인원 도크의 편리함을 누려보세요. 스마트폰 앱도 정말 편리하게 구성되어 원격 조작, 예약 청소 등 외출 중에도 간편하게 청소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핫딜 로보락 로봇 청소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로봇 청소기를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